이번에는 전담 선생님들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 교과 선생님들의 수업 일지와 수업 일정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담임 선생님들의 수업 일지와 큰 차이는 없는데 활용 방법에는 조금 차이가 있어서 그것을 설명드리고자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목은 담임교사와 비슷하지만 몇 가지 다른 점이 있습니다. 교과 전담 선생님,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가르치는 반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가르치는 반을 넣었고요. 전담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 두 가지 혹은 세 가지까지도 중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특히 고등학교는 고교학점제 관련으로 과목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과목들도 선택할 수 있게 항목을 하나 추가하였고요. 더불어서 수업 장소가 교실이 될 수도 있고 체육 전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때는 교실 아니면은 체육관 혹은 운동장 수업 장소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수업 장소 항목도 추가하였습니다. 이어서 임의로 아래쪽 내용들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의로 내용을 입력해 보았습니다. 입력 중간중간에 키보드의 화살표 방향을 이용해서 특정 칸을 선택하고 윈도우에서 많이 쓰이는 복사 붙여넣기 단축키 Ctrl C와 Ctrl V를 이용해서 빈칸들을 채워 넣었습니다. 여러 개의 칸을 동시에 선택할 수도 있으니 실제로 수업 일지를 작성하실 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과 전담선생님의 수업 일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것도 여러 가지 보기를 추가할 수 있는데 지금 이 교과 전담 선생님은 3학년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과목은 체육과 영어를 가르치시는 것 같습니다. 이랬을 때 보기 기준을 어떤 특정 반으로 잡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특정 과목으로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는 한번 반을 기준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학년 4반이 두 번 나왔기 때문에 3학년 4반을 기준으로 잡아보도록 하고요. 우리가 보고 싶은 건 3학년 4반이니까 필터에서 반을 3학년 4반과 동일한 값으로 하고요. 정렬은 날짜를 오름차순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앞서 담임 선생님들이 한 것과 동일한데 여기에 한 가지 조금 다른 점을 추가하자면 이 아래쪽에 계산에 모두 세기를 집어넣으면요.
여기에서 3학년 4반이 두 번 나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수업 일지가 끝까지 누적이 된다면, 한 학기가 누적이 된다면 어떤 특정 반의 과목을 몇 번 가르쳤는지, 즉 해당 과목의 시수가 나오게 되겠죠. 학급별로. 그 시수를 통해서 전담 선생님께서 이제 학급마다 실제로 실수업을 몇 번 하셨는지 이런 것들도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담임 선생님과 마찬가지로 수업 일정을 캘린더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일정을 캘린더로 보기로 설정하였습니다. 내용이 제대로 안 나오기 때문에 내용이 잘 보일 수 있게 속성에서 수정을 좀 하겠습니다. 네, 정렬과 속성을 이용해서 교과 전담 선생님의 수업 일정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담임 선생님과 다른 점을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요. 담임 선생님들은 수업 내용이 초등학교 담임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수업 일정이 바뀔 경우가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교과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뭐 특정 이유 때문에 수업을 변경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이 캘린더 기능을 이용하면은 수업을 굉장히 쉽고 편하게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지금 목요일날 8월 12일 4교시 영어 수행평가가 있었는데 이것을 사정이 있어서 금요일 3교시로 옮긴다라고 하면은 간단하게 여기에서 얘를 잡아서 금요일로 옮기고요. 지금 금요일 4교시가 아니라 금요일 3교시로 바뀌겠죠. 이걸 눌러서 교시를 3교시로 바꿉니다. 그러면 3학년 4반의 영어 수행평가 수업은 금요일 3교시로 바뀌게 됩니다. 캘린더에서 이렇게 바뀌었는데요. 실제로 수업 일지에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3학년 4반만 나오는 거에서 날짜가 8월 13일로 바뀌었고요. 3교시로 바뀌었습니다. 기본 보기로 와서 다시 봐도 이런 식으로 8월 13일 3교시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안에서 수업 일지, 앞으로의 수업 내용, 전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의 수업 내용, 내일이나 다음 주의 수업 내용을 쭉 정리를 하신 다음에 이 정리한 내용들을 캘린더를 통해서 보시면서 수업이 변경될 경우 캘린더에서 수업을 옮겨가면서 변동을 하시면 그 내용이 똑같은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이 수업 일지에서도 연동되어서 바뀌게 됩니다. 이것을 활용하시면 단순히 수업 일지만 적는 게 아니라 수업 계획을 선생님께서 좀 더 편하게 작성하실 수가 있겠습니다.